예, 이게 원래 농약방에서 판매하고 있는 노린재 트랩입니다. 이 가격이 개당 거의 5,000원 이상 하는데 지금 똑같은 시기에 아까 만드는 것과 비해서 이거 안에 들어봐도 벌레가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설치한 지 2년 정도 됐는데 플라스틱이 거의 다 기름이 빠져 녹아가 이게 바닥에 내리면 금방 부서집니다. 예. 영상 작가님께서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제 다 들었습니다. 많이 안 남았으므로 여기까지만 여기 걸 이렇게 해서 딱 설치하면 됩니다. 끝났습니다. 간단합니다. 그러면 돈 안 들고 바로 다시 노린재통을 설치합니다. 이래서 설치는 어디에 하느냐? 뭐 여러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신 이야기고 제가 부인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밭의 가장자리 부분, 변두리 부분에 다 설치됩니다. 이걸 밭 한가운데 설치하면 노린재가 그 밭 한가운데까지 오는 길에 있는 사과를 다 짓뭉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과의 영향이 가장 적은 가장자리 부분에 설치를 해야 되고, 혹시 과원 주위에, 과원이나 뭐 어떤 복숭아, 자두 무슨 과원 주위에 콩밭이 있으면, 이 노린재가 콩밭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콩밭이 있으면 콩밭 저 내 밭에서 멀리 떨어진 산 쪽에 이걸 설치해야 됩니다. 내 밭에서 가능하면 조금 떨어진 곳에 설치해야 밭에 있는 것들이 그리 날아가겠죠. 밭 안쪽에 설치하면 밖에 있는 것들이 안으로 날라 들어옵니다. 그런 걸 염두에 두고 군데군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점에 뭐 50m 간격으로, 30m 간격으로, 네모밭 정사영 같으면 네 군데 모서리에 설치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믿거나 말거나 제 말이 다 정말인 거는 아닙니다. 아직 제가 짝퉁 농부이기 때문에 저도 실험 중에 있습니다. 건승을 빕니다.